안녕하세요. 전당포아재입니다. 모두들 건강하게 멋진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 한국은 엄청 춥다던데 모두들 감기 안 걸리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저도 아마 이거 처음으로 취급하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예전에 한번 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왜냐면은 레밍턴에 관한 산탄총이 너무 여러 종류가 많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뭐냐면은 제목이 Remington 870 Express Tactical 12 게이지 펌프 액션 산탄총이거든요. 아마 처음으로 소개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이렇게 되고요. 여기 지금 탄 6발 장전할 수 있는 거 있고, 아니, 그 캐리할 수 있는 거 있고요. 모양은 뭐 이렇게 생겼어요. 일반 뭐 산탄총과 뭐 비슷해요. 이게 전장이 어떻게 되냐면은 40.75인치예요. 그러니까 103.3cm거든요. 그리고 탄창의 길이는 18.5인치, 두꺼움이 조금 더 되거든요. 그러니까 47cm 되고 무게는 좀 묵직해요. 이게 7.4파운드고 3.5kg예요. 아마 요것도 한 100g 가까이 나오겠는데 요것도 좀 딸려 있고 해가지고. 그리고 요 튜브 탄창에는 6발 장전되거든요. 이렇게 길어요. 아마 여기다가 좀 더 넣은 것 같기도 해요. 이렇게 엑스트라로 이렇게 길게 돼 있거든요. 6발 장전되고, 다음에 요게 끝에 요게 톱니바퀴처럼 요래 돼 가지고 아마 이거는 아마 폼으로 단 것 같은데, 얘가 만약에 뭐 문짝을 부술 때, 만약에 경찰들 문짝을 부술 때 아마 거기다 대고 이거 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저 자세히는 모르겠어요. 이게 무슨 용도로 한 건지 그냥 모양으로 이게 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여기 그러니까 이제 스코프도 있거든요. 아니 사이트도 있어 가지고 아마 이거는 그 slug을 사용할 때 하는 걸로 한 것 같아요. slug을 사용할 때. 죄송합니다. 전화 오네요. 죄송합니다. 요거 보면은 작동하는 거는 일반 그냥 산탄총 다 알잖아요. 그죠? 펌프 액션이고 여기를 먼저 누르고 이렇게 하니까 또 누르기도 쉽지 않네요. 누른 상태 이렇게 되고 장전하고 쏘고 다시 장전하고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소리가 클수록 더 좋다 그러거든요. 왜냐하면은 나쁜 놈들이 그냥 소리 듣고 그냥 도망가는 확률이 많으니까. 그래서 산탄총을 많이 그 사람들이 그 주택 방어용으로 사거든요. 저도 그냥 좀 허름한 거 하나 그 싸구려 하나 갖다 놨어요. 침대 옆에 두고 있어요. 자, 방아쇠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이거 또 얼마나 좋을지. 오, 이거 테스트 돼 있나? 한번 보자고요. 방아쇠는 상당히 부드러울 것 같은데 또 모르죠. 이건 또 해봐야 하니까, 그죠?
1파운드 7.5온스, 상당히 부드러워요. 그죠? 그러니까 0.67kg, 그러니까 부드럽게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신품이 얼마냐면은 신품이 약 한 600달러 하거든요. 가게마다 다르겠지만 한 550달러에서 600달러 팔리는데, 저는 여기 이렇게 적어 놨거든요. 이렇게 조금 비싸게 적어 놔야 깎아주거든요. 깎아달라 그러거든요. 왜냐하면 여기 중고는 좀 좀 마진이 좋기 때문에 좀 깎아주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아마 최소 400달러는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가지고 있으면은 재미있기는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막 쏘고 할 때 좋을 것 같기도 한데, 저는 뭐 저렴한 그 산탄총 하나 있거든요. 그러니 뭐 다른 건 또 필요 없죠. 뭐 그러고 보면 이제 산탄총 두 개네요. AK 닮은 산탄총, 세가. 오케이, 오늘 또 별다른 거 없고 할 만한 게 별로 없어서 많이 인기도 없는 산탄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했습니다. 이거는 Remington 870 Express Tactical 12 게이지고요. 펌프 액션입니다. 오케이, 또 다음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